아, 건드려가지고 이게 이어서 한 시간짜리로 나가야 되는데, 아, 건드려가지고 끊겨서 그냥 이어 붙여야 되겠네. 아우, 이어 붙이는 거 정말 싫은데 말입니다. 아이, 진짜. 검정색에도 색의 깊이에 따라 지칭하는 용어가 많아서 색을 만드는 자의 색감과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된다. 깊고 짙은 검정색을 내기 위해서는 복합 염색을 통해 색을 만들어야 한다. 얇은 옥사 같은 원단으로는 한 번에 검정색을 만들 수 있지만 두께감이 있는 원단의 경우에는 그리 쉽지 않은 염색이다. 이러한 경우에는 몇 번의 반복 염색을 통해서 검정색을 만들게 된다. 이때 쪽과 오배자, 소목을 가지고 염색하면 철장액 매염으로 검은색을 만들 수 있다. 꾸준히 반복 염색을 해보면서 나만의 감각을 키워나가야 되는 염색이 바로 오방색 중의 하나인 검정색 만들기이다. 꼭 쪽과 오배자, 소목이 아니어도 염제의 성질과 원리를 터득하게 되면 검정색을 만드는 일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을 것이다. 음, 그렇습니다. 삼십일 쪽. 어, 이게 책이 두꺼워서. 삼십이요? 삼십이 맞네. 매염제, 매염제에 대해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매염제란 물들이려고 하는 섬유와 염료를 연결시켜 염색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물질을 말한다. 매염제의 사용법에 따라 같은 염제라도 색상의 차이가 생기며 결례도와 색상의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매염제의 성질을 잘 파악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매염제로는 백반, 철장액, 소, 초목을 태운 재를 준비한다. 철장액은 녹, 쇠를 어, 녹을 녹슬게 한 그, 그 녹물로 그걸 섞어서 이렇게 합니다. 그게 어, 그걸 잘 처리하지 않으면 어, 그게 몸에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잘 그거는 전문가가 잘 만들어서 어, 활용해야 할 것으로 합니다.
백반, 광물성의 명반석을 가공 처리한 결정체로 만든 약재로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백반은 대부분 칼륨 백반인 경우가 많다. 칼륨 백반은 응결제나 매염제 등에 사용되는데 칼륨 백반을 가열하여 탈수시킨 소백반은 수렴제로 사용한다. 이때 칼륨 백반은 약국이나 한약 건재상에서 판매하는 것을 사용한다. 네. 철, 철장액. 물에 담긴 철에 녹이 쓴 후 생긴 용액으로 독을 풀어주는데 이것은 약으로도 사용되었다고 한다. 규합 청소, 산림경제, 임원, 임원경제, 여기 이 녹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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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녹, 녹슨 못 이거로다가 음, 사용을 합니다. 철장, 청반, 녹반 등을 매염제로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다. 검금, 철장, 청반, 녹반 모두가 철장액으로 같은 물질이 변한 것인 청반, 조반, 홍반, 황반 등의 철 화합물과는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검은색을 만들 때 사용하는 철장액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물과 식초를 섞은 후 녹슨 철을 넣고서 일주일 정도 놓아두면 거품이 생긴다. 상등액을 따라 사용하면 된다. 철장액은 식초와 막걸리 그리고 녹슨 철을 이용하여 만들기도 하며 곡물로 죽을 쓴 것에 녹슨 철을 넣어 만들어 사용하기도 한다. 가장 쉽게 만드는 방법은 물의 산도를 새콤한 정도로 조절한 후 녹슨 철을 넣어 숙성시켜 사용하는 것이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목초액에 녹슨 철을 넣어서 만드는 것이 있다. 재, 회라고도 한다. 대개의 경우 동식물성 물질이 함유 있는 비휘발성 무기성이 강열회화되어 불연성 잔류물이 된 것이다. 따라서 원래의 물질에 따라 생기는 재의 재, 잿물, 여기에는 순 만들기, 아, 이렇게 나무에 태워서 재를 만드는 이 방법을 설명한 거네. 아, 눈 아파. 원래의 물질에 따라 생기는 재의 성분도 어, 달라진다. 예를 들면 육상식물의 재는 소량의 인산, 칼슘 등과 탄산 칼륨을 주성분으로 가진다. 이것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할 때 중요한 칼륨 비료원이 된다. 이와 달리 해초에 생기는 재는 탄산나트륨을 주성분으로 갖는다. 이들 재는 대부분 수용성이며 강한 염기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잿물이라 하며 잿물, 잿물이라 하며 중요한 알칼리원으로 작용하였다. 알칼리라는 말이 재를 뜻하는 아랍어인 칼리에서 유래되는 것도 이 때문이다. 홍화 염색에는 콩때가 으뜸이다. 쪽 염색에는 콩때, 쑥대, 명아주대, 자초 염색 시 삼백합, 가지나무 태운 재를 쓴다고 한다. 홍화를 불에 태워 불꽃이 사그라지기 전에 꺼내 도자기나 새로 만들어진 용기에 초목이나 콩때를 삼아 담아 산소를 차단한다. 바로 사용할 경우 더운 물에 퍼담아 잿물을 내려 사용한다. 매염 재료도 사용하며 숯을 만들어 숯 염색에 이용한다. 아, 참. 어, 그냥 절차가 이런 거는 음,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자, 콩대 잿물. 가을에 콩대를 준비한다. 콩대를 태워서 불꽃이 사그라지기 전에 물을 뿌려서 불을 끈다. 보관해서 사용해야 할 경우에는 산소를 차단할 용기에 재를 담아 뚜껑을 덮어 꺼둔다. 물기를 없애고 불을 꺼서 보관한 후 사용해야 한다. 준비한 콩대에 뜨거운 물을 부어놓고 다음날 윗물, 윗물만 따라 사용한다. 다음날 잿물을 손으로 문질러 보았을 때 미끈거리면 잿물의 농도가 알맞은 것이다. 이때 물의 양은 재가 일일 때 물은 이 정도가 알맞다. 이건 역시 자주 하다 보면 감으로 익히게 된다. 바로 사용할 경우 잿물의 농도를 맞추어 주어야 한다. 먼저 시루에 재를 담고 뜨거운 물을 부어 내리면서 다시 그 물을 올려 붓는다. 몇 번 반복하면서 손으로 문질러 보아 재가 미끈거릴 때까지 농도를 맞춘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잿물은 보관하였다가 사용하는 것보다 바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
잿물을 내린 지 오래된 것은 색이 탁해지고 성질이 독해지기 때문이다. 되도록이면 바로 내린 것을 사용한다. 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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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습니다. 이 천연, 이게 천연 음, 염지로 다 이렇게 만든 겁니다. 네. 여기에 빠지면 또 아이 그냥 퐁당 빠져서 헤어나지 못해요. 맨날 염색만 하러 다닙니다. 자, 이게 뭐야? 석회수 만들기. 시골에서는 비교적 수월하게 재를 만들 수 있지만, 아, 뭐야? 십 분 읽었네. 도시에서는 재를 만드는 것이 쉽지 않으니 석회를 이용한 잿물을 만들어 사용해도 좋다. 우선 뭐야 이게? 아우 눈 아파. 아우 이게 뭐야? 석회를 통해 넣어준다. 이때 석회의 양은 석회를 삼 정도로 하고 물은 석회의 세 배나 네 배 정도를 넣어준다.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면 석회수 위에 얇은 살얼음 같은 것이 있는데 그때 위의 것을 걷어내고 그 물을 따라낸다. 이것을 잿물 대용으로 사용하면 좋다. 이때 잿물이 있다면 같이 섞어서 사용하면 좋다. 홍화를 염색할 때 잿물만 가지고 알칼리 농도를 맞추기 어려울 경우 석회수 상등액을 같이 섞어 사용하면 홍색소가 추출이 더 잘 된다. 색에는 큰 차이가 없다. 석회수나 잿물을 이용하여 다양하게 다용 아우 아우 눈 아파. 다양하게 응용 가능하다. 모든 것이 제대로 다 갖춰진 염색이면 좋겠지만 모자라는 것이 있다면 필요한 부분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것이 요령이다. 음, 아우, 누나. 내가 만드는 색은 나만의 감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니 너무 수치나 계량에 신경을 쓰다 보면 염색이 힘들어진다. 물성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염색을 통해 얻는 색은 우연의 색이 되겠지만 재료의 물성을 터득하고 있는 염색을 통해서는 내가 원하는 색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염색하는 이는 치자는 노- 치자는 노랑이다. 소목은 빨강이다. 하는 식의 염제를 외울 것이 아니라 있는 염제를 가지고 색을 만들어 가야 한다. 모든 색은 빨강, 노랑, 파랑 이 세 가지 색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 화학 염색은 정해진 수치나 계량으로 세 가지 색을 이용해 색을 만들 수 있지만 천연 염색은 수치나 계량보다는 노란 색소를 가진 염제와 특성과 파란 색소, 빨간 색소를 가진 염제의 특성을 알아야 색을 만들 수 있다. 음. 아, 이거 십이 분. 아까 십, 아, 그걸 이어서 했어야지. 이거 다시 이어붙이기 해야 되는데. 아, 노랑을, 노랑을 더 노랗게. 이 노랑을 더 이렇게 노랗게. 음, 노랑을 낼 수 있는 염제는 지천에 널려 있다. 모든 식물은 기본적으로 황색을 띤 노랑을 가지고 있으므로 어떤 노랑을 만들 것인가에 따라 선택하는 염제의 종류가 달라진다. 치자의 노랑, 울금의 노랑, 황백의 노랑, 황련의 노랑 등 노랑 색소는 많은데 좀 더 다른 노랑을 만들고 싶은 경우 빨강을 섞을 수도 있고 파랑을 섞을 수도 있으며 또 다른 노랑을 섞어 염색할 수도 있다. 미술 시간에 물감으로 색을 만들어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염제 역시 팔레트에 물감을 섞어 색을 혼합하듯이 자신이 원하는 색을 만들면 되는 것이다. 이때 염제의 물성을 터득해야만 제대로 된 색을 만들 수 있다. 서로 궁합이 좋은 염제와 그렇지 못한 염제가 있으니 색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다. 꼭두선이를 여기서 꼭두선이는 야생에서 채취한 것을 말한다. 그냥 물에 끓여서 백반 매염을 하면 짙은 노랑을 만들 수 있다. 아, 요거 이렇게 이렇게 어, 물들인 거 한번 보시고 지나갑시다.
꼭두서니의 적색소는 알칼리에 의해서만 붉은색으로 발현되므로 백반 매염만 해주었을 때에는 노랑색을 띠게 된다. 꼭두서니를 붉은색으로만 알고 있는 것은 염색을 한 번도 해보지 않고 책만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자연에서 채취한 염제의 색은 그것의 염색 방법과 염제의 양에 따라 색이 달라진다. 여기서 또 음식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된장 맛은 지방에 따라 물과 콩에 따라 그리고 만든 이에 따라 맛이 달라도 한참 다르듯이 자연 염색도 이와 같다는 말이다. 좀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천연 염색이나 음식을 만드는 것이나 농사 짓는 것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좀 하고 해라. 천연 염색을 하는 방법. 기본적으로 빨강을 내는 염제, 노랑을 내는 염제, 파랑을 내는 염제인 쪽을 이용하여 복합으로 색을 만드는데 화학 염색의 계량과 마찬가지로 천연 염색 또한 매염제와 염제의 색소를 잘 이용하여 감으로 색을 만든다. 그러려면 수많은 염제를 염색해 보면서 물성을 터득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해진 계량과 수치를 이용해야만 색을 재현할 수 있는데 이때 자연에서 채취한 염제를 이용해서 같은 색을 발현시키는 것이 쉽지 않다. 염제는 채취 시기와 채취 장소에 따라 색이 달라지므로 수치와 계량을 적용하여 하는 염색은 염제를 기계로 분말화시킨 염료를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계량법을 이용하여 염색을 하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염색은 분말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채취한 염제를 이용한 것이다. 그래서 수치나 계량을 하는 것이 아닌 몸으로 직접 부딪, 부딪히면서 염색하는 것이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어우, 책장이 두꺼워. 넘겨. 아, 이 참 곱다. 아, 참 이쁘다. 응. 아니, 내가 젊은 날에는 빨간색을 안 좋아했는데 이 나이 들면서 이렇게 빨간색이 좋은 거야. 아유, 입을, 아유, 또 지워졌네. 아유, 아니구나. 아유, 또 지워진다. 아, 빨간색을, 응, 이쁜 빨간색. 아, 참, 빨간색 이쁜 거는 참 이쁘죠. 음. 빨강을 더 빨갛게, 음. 빨강을 더 빨갛게 하기 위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중 감이나 탄닌을 밀엽으로 하고 적색소인 소목, 코치닐, 꼭두선이, 락 등을 밀염으로 한 후에는 염색하는 방법을 쓰면 색소도 잘 달라붙을 뿐만 아니라 결례도 또한 좋아진다. 탄닌은 알칼리를 만나면 갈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적색으로 염색할 때 잿물을 넣고 염액을 추출하면 색이 탁해질 우려가 있다. 감을 밀렵으로, 밀염으로 하고 소목을 염색하는데 소목을 끓일 때 잿물을 약간 첨가해 주는 것이 좋다. 소목의 염액이 꽃분홍 정도를 보이면 백반 매염으로 적색을 첨가해 준다. 소목만 염색할 경우 반복 염색으로 빨갛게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소목의 결례도가 그리 좋지 않으니 탄닌 계열인 감이나 오배자 민, 민염을, 민염색을 하고 염색을 하는 것이 좋다. 음, 그쵸. 천연 염색은 한 가지만으로 하긴 힘들어요. 음. 자, 여기 이렇게 물들여진 거 한번 구경하고 갑시다. 참 이쁘죠? 곱죠? 아, 참. 색도 깊어지고 결례도가 좋아지게 된다. 음. 적색수인 소목과 홍화를 대신 감으로 밀려, 민염으로, 아우, 눈 아파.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런 뒤에 코치닐이나 소목을 염색하면 굉장히 선명하고 예쁜 빨강을 만들 수 있다. 고문헌에 나오는 복숭아 나무의 가지를 잘라 잿물로 열탕 추출하여 소목과 복합으로 염색하는 방법을 사용해도 빨강을 더 빨갛게 보이도록 할 수 있다. 염색을 할 때 좋은 궁합이 있는 염제의 선택이 색을 만들어가는 나만의 염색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음. 아, 아우, 가면서, 아우, 눈도 아프고, 아, 이십 분. 아까 거하고 합해서 삼십 분용으로 할까? 아, 정말, 이거, 그냥, 삼십 분용으로. 아, 삼십. 아니, 그거 이어붙이기가 왜 나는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유, 진짜. 밤새 틀어놓고, 응? 주무신다는 님들이 많은데 말이야. 아, 그 긴 시간을 그걸 못 만들어, 이렇게. <coughs> 아유, 정말로 미치겠네. 응? 아유, 진짜. 아니, 이 시간 달리기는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아유, 아유, 참, 구글 사장님. 아, 진짜. 구글 사장님 들으시나요? 아, 참, 영어로 해야 되는데. 아, 씨, 영어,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참, 이게, 응? 유튜버가 어, 영어도 할 줄 모르면서 이게 유튜버 한다고 껍적대고 있네. 아유, 정말 이거 공부는요? 아유, 이거 이제 영어 해야 공부를 또 시작해야 되나? 뭐 이렇게 할 게 많어. 아유, 진짜. 조용히 그림이나 그리고 살다 죽을 걸 그랬나? 어우, 씨. 어우, 씨, 소리가 자꾸 나오네. 음. 아, 몇 시냐? 아니, 이게 뭐야. 시간은 그냥 네 시가 넘었네, 씨. 아, 근데, 이- 이거, 아우, 진짜. 아, 아우, 으, 자야 되는데. 초저녁에 두 시간 자. 아니, 잠을 나 자야지 당이, 혈당이 내려간다는데. 맨날 이 짓을 하고 앉아있으니 혈당은 언제 잡냐고. 밥 먹는 것만 그렇게, 어? 그렇게 그냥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응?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어우, 라면, 빵 얼마나 먹고 싶어. 근데 그런 거 다 끊고, 어? 잠을 못 자면 허당이잖아, 허탕. 아무런 보람도 없이, 응? 어, 정말.
아, 시간 달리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 시간 달리기 사천 시간이야. 뭐 사천 시간. 삼천 시간이면 삼천 시간이야. 에이, 정말. 에이. 아, 그냥 이런 거나 만들고 놀다가 갈 걸 그랬나. 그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염색하고 뭐 이런 거 이쁘게 만들고 그림 그리고, 아, 그런 삶이 더 나은 거 아니었냐? 찌 찌 이 유튜버는 된다고 유튜버는 된다고 그러냐? 다시 좀 생각해봐라. 다시 한번 그 모습이 보고 싶어라. 아유, 너 지금 뭐하고 있냐? 핸드폰 들고 졸고 있지? 잠이 쏟아지지 너? 아유, 진짜. 아, 아유, 아유. 눈이 자꾸 눈꺼풀이 내려와갖고 들러붙습니다. 아, 눈물약을 암만 퍼부어도 자꾸 눈꺼풀이 들러붙어요. 아유. 그래서 음, 파랑의 색감을 만드는 방법으로, 아니야. 아, 여기에 다시 해, 다시. 아이씨. 파랑을 더 파랗게. 파랑을 더 파랗게. 윤미숙 규방공작. 어, 네, 윤미숙님의 어, 이건 작품입니다. 쪽, 쪽물 드린 거예요. 노랑과 빨강을 염색했으니 이젠 파랑을 해보자. 파랑은 쪽을 제외한 다른 염제들로는 쉽게 만들 수 있는 색도 아닐 뿐더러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파란, 이게 무엇이오? 우리 아씨 어디 읽었어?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파랑과는 사뭇 다르다. 누리장나무 열매가 파랗다고 하지만 실제로 염색해보면 그렇지도 않다. 박의장풀은 염색하기에, 염색하기엔 색소가 불안정하고 천에 물들이기에는 양이 부족하다.
쪽을 이용해서 파랑을 만드는데 발효쪽 염색 횟수에 따라 색은 달라진다. 여러 번의 시도를 통해 만들어지는 색이 최상의 색이지만 쪽 염색을 대량으로 하지 않고 나마, 나 혼자만의 염색을 하기에는 염제상에서 판매하는 사람, 나, 니람이나 건남을 구입하여 염색해 본다. <clears throat> 그래서 파랑의 색감을 만드는 방법으로 쪽 염색 후에 오배자나 감을 이용하여 파랑의 색감을 어둡게 하는데 이때 철매염제의 농도가 오배자나 감의 양에 비례하여 달라진다. 이러한 방식으로 색을 만드는 것은 정해진 수치나 계량법이 아니라 끊임없는 염색 연습을 통해 해보고 또 해보면서 몸으로 취득해야 하는 부분이다. 쪽을 염색하고 적색, 적색 소인, 적색소인 소목을 백반 매염하여 염색할 때 소목의 농도는 아주 옅어야 한다. 그래야 파랑, 파랑의 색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소명, 소목이 파랑을 더 파랗게 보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 소목의 양이 많아 파랑보다 진할 경우 보라색을 띠게 되니 소목을 쪽보다 옅게 염색해야 한다. 그러면 파랑이 더 파랗게 보이게 된다. 음. 네. 자, 그렇게 파랑은 넘어갔고 검정을 더 검게. 와, 이거 검정을 더 검게. 음. 아, 이거는 아, 잠시 이거 껐다가 아, 좀 뭘 먹고 하든가. 아유, 뭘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아, 네 시 십오 분. 아, 뭘 먹어? 어, 먹고서는 이거 검정을 더 검게 여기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세 개 정도는 이어갈 수 있어요.